네, 동탄고이 확통 프린트 제 십육 번 제 이천십육 년 사월 교육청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제 자연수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세요. 예, 자연수라고 어, 이렇게 놨습니다. 자, 그래서 가, 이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는 우리가 중복조합으로 굉장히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X, Y, Z, W에 대한 음, 조건만 잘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네 개 중에서 이제 두 개는 어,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다. 요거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을 해야겠죠. 어떤 이제 x라는 식의 음, 예를 들어서 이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다 라고 이제 정해주면 우리가 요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수는 이제 일, 사, 칠, 십, 이제 요런 수들을 얘기하는 건데, 요거를 우리가 삼 엑스 플러스 일, 여기서 이제 x는 어, 음이 아닌 어, 정수라고 정해, 이렇게 식으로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x에 영부터 들어가면 일, 사, 칠, 십이 다 표현이 되겠죠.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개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다라는데, 이 표현은 마찬가지로 이 엑스 플러스, 어, 삼 엑스 플러스 이, 어, 삼 엑스 플러스 이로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, x는 음이 아닌 정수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봅시다. X, Y, Z, W 중에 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일단 선택을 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X랑 이제 Y가, 어, 선택이 됐고, 어, 삼으로 나눴을 때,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수가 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럼 마찬가지로, 음, Z랑 W는 이제 결정이 되겠죠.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되는 숫자가 되게 됩니다. 삼 제트 플러스, 음, <clears throat> 어, 삼 더블유 플러스 이. 자, 이, 여기 안에 이제 뭐 물론 엑스와이가 될 수도 있고 이제 엑스제트, 엑스더블유 이게 사 씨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경우니까 이제 요거 하나를 이 사 씨에다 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가식에 대입을 해보면, 어, 삼 엑스 플러스 일, 삼 와이 플러스 일, 어, 삼 제트 플러스, 음, 이, 그리고 삼 더블유 플러스 이, 그죠? 여기 W라고 잘못 써, 잘못 썼네요. 자, 얘가 이제 십팔이 됩니다. 그래서 일, 일, 이, 이 상수항 다 넘겨보시면, 어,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삼 제트 플러스 삼, 어, 더블유, W는, 어, 육이 넘어갔기 때문에 십이가 되겠고요. 이제 삼으로 나눠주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w는 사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당연히 x, y, z, w는 이제 음이 아닌 정수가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는 이제 뭐가 나오냐? 이제 사 에이치 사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사 씨 이에다 사 에이치 사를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육 곱하기, 어, 칠 씨 사이기 때문에, 어, 칠 씨 사는 이제 칠 씨 삼이고요. 어, 얘는 이제 삼십오니까 우리 답을 이백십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